없는데도 힘, 내가 힘든 상황에도 도와주게 되면 그게 화를 자초할 수도 있다.
음.
내가 힘들어질 수도 있다. 그래서 일단 나부터 신경 쓰자.
음.
음, 그러고 주변 사람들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없는 복도 불러오는 삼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하반기 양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네.
어, 상반기가 벌써 다 지나가고 하반기가, 네, 하반기가 다가오고 있는데 하반기에 우리 양띠분들의 운세가 어떻게 될지 선생님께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빨라요. 네. 네. 어, 하반기에는 음, 사람이 바뀔 수 있는 운이 들어오고 뭔가 새로움을 시작할 수 있는 단계, 어, 요런 게 들어와요.
네. 음. 그러면 하반기에는 전체적으로 어쨌든 좋아진다라는 거네요.
음. 그렇죠. 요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일이 잘 풀리든 안 풀리든 둘 중에 하나예요.
음. 어, 자, 그러면 연생과 나이 뽑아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구백구십일 년생 삼십삼 세 되시는 분이세요.
네.
하반기 운세 볼게요.
네.
아, 천구백구십일 년생 삼십삼 세 되시는 분이세요.
음. 네.
아, 우리 하반기 운세에 새로운 마음가짐이 좀 필요하다고 하세요.
음. 음.
어, 뭔가 나한테 새로운 변화, 새로운 시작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특히나 이 사람 관리, 어, 사람 문제에서, 어, 내 운이 바뀔 수 있다.
음. 음.
이런 게 들어와요.
어, 사람으로 인해서 그러면 운기가 좋아질 수도 있고, 어, 네.
음. 나빠질 수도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사람으로 인해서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사람에서 좋아지려면 지금 뭔가 우리가 이 좋았던 지금 저번 뭐 상반기에도 이 좋았던 저기에서 그냥, 어, 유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아,
뭔가 버리려고 하지 말고 욱하는, 그러니까 급한 성격도 있어요.
음.
욱하는 마음에 또 이렇게 사람을 쳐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사람을 또 잃을 수도 있어요.
아,
잘못하면.
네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신중히 생각하자.
음, 어, 그렇게 잃어버리게 되면은 운기가 좀 안 좋게 바뀐다라는 거죠?
그러면 운도 풀려요. 그렇죠. 네.
자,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네, 천구백칠십구 년생 사십오 세 되시는 분이세요.
네.
하반기 운세 볼게요. 우리 양띠분들이 좀 심란스러우신가 봐요.
음, 음,
우리 사십오 세 되시는 분들도 항상 이 사람 문제가 이렇게 껴있어요.
음, 음, 음.
내가 어떻게든, 음, 이 고비를 넘길 수 있다. 왜 이런 말도 있잖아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네네.
어, 요런 걸 좀 그냥 뭐든 길게만 보신다면, 어, 좀 풀릴 수 있는 하반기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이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있을까요?
음.
운이 바뀌면 내 상황이 바뀌거든요.
음.
그래서 이분 또한도 이 사람 관련된 거, 예를 들면 금전수 괜찮아요.
음. 음.
누군가 나한테 뭐 금전을 빌려달라든가 도와달라든가 어, 이렇게 또 마음이 여리다 보니까 도와줄 수 만큼 도와줄게.
음.
없는데도 힘, 내가 힘든 상황에도 도와주게 되면 그게 화를 자초할 수도 있다.
음.
내가 힘들어질 수도 있다. 그래서 일단 나부터 신경 쓰자.
음.
음, 그러고 주변 사람들은 내가 잘 되면 어, 주변 분들은 언제든지 도와줄 수가 있어요.
그쵸.
어, 내가 잘 되고 봐야죠.
다음 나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천구백육십칠 년 오십칠 세 되시는 분이세요.
네.
하반기 운세 봐드릴게요.
네.
아, 육십칠 년 우리 오십칠 세 되시는 분이세요.
음.
지금도 힘드세요. 어, 뭔가 풀릴 듯 하면서도 뭔가 또 심란하고, 어, 풀릴 듯 하면서도 아, 무언가 자꾸 일이 생겨요.
음. 음.
심란했던 달이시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어, 내가 힘들면 누군가의 도움을 좀 받아도 괜찮은 시기.
음. 음.
어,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도 마-, 주변에 많이 있어요.
음.
어, 그래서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어, 주변에 도움을 청하든 해서 슬기 잘 넘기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럼 주변의 도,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건가요?
네. 네.
어.
어, 나 혼자 끙끙 앓지 말라고 했잖아요.
음.
자존심 버리고 어, 남, 어, 한 번만 도와줘. 이렇게 해갖고 잘 넘길 수도 있기 때문에 네, 도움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네, 천구백오십오 년 육십구 세 되시는 분이세요.
네.
하반기 운세 볼게요.
네.
육십구 세 되시는 분이세요.
네.
어, 이분들은 너무 바빠요. 내가 일해야 또 어쨌든 금전도 들어오고.
음.
아, 힘들지만 내가 원하는 걸 이룰 수 있다. 하반기에는.
음.
또 부지런하세요, 이분들은.
오. 음.
어, 머리가, 지금도 머리가 지끈지끈 아픈데, 이거는 힘든 상황이지만, 어, 내가 힘든, 지금 힘든 상황이지만, 어, 잘 이겨내시고, 그냥 꾸준한 마음으로 내가 열심히 하시다 보면, 이렇게, 어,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
음. 음. 그 좋은 일이라고 하면은 어, 어떤 일이 좀 가장 좋게 들어올까요?
네. 어, 뭔가 새로운 변화, 이분들도 새로운 변화가 필요한 분들이에요.
음. 음.
새로운 변화가 들어오고, 그렇기 때문에 자존심, 내 고집 부리지 말자.
음. 음. 음.
네, 요것만 주의하시면, 끈기만 가지면 풀리는 하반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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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하반기 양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끝으로 우리 양띠분들에게 하반기 잘 보내라고 선생님께서 좋은 기운 한번 넣어주시죠.
네. 네, 네, 우리 양띠분들 이제 하반기 운세는 내가 조금만 참고 어, 이렇게 하면 어, 큰 뭐 사람 잃고 돈 잃고 이런 게 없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내 고집 어, 요거 조금 내려놓으시고 어, 좋은 일들 많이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없는 복도 불러오는 삼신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